고린도후서 6장 11절에서 13절. 고린도후서 6장 11절에서 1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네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할렐루야. 오늘 인사할 사람도 별로 없네요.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귀하신 우리 김태성 집사님. 우리 권사님도 다리가 많이 아픈 것 같다.
다리가 누가?
우리 정권사님 날씨가 이러면은 다리가 엄청 아프죠. 아무래도 수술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고.
마음을 넓히라. 한번 읽어보세요.
마음을
넓히라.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넓히느냐 아니면 좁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는 게 바로 사람의 마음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 고린도 교회가 아주 마음이 좁아졌어요. 이러놓으니까 바울 사도를 사도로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도 교회 안에서 파벌을 만들고 소송을 하고 또 무슨 은사를 가지고서 서로 자랑하는 그런 아주 그야말로 속이 좁은 그런 교회였는데, 오늘 바울 사도가 말하기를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넓히기 위해서는 첫째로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한다. 뭘 가져야 한다?
열린 마음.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한다. 이런 복잡하다. 열린 마음을 가져라. 열린 마음을 가져라. 열린 마음. 닫힌 마음이 아니라 열린 마음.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이 바리새인들이라는 사람들은 완전히 닫힌 마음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만 구원받는다. 우리만 구원받는다. 유대인만 구원받는다. 근데 이 바리새인들을 죄인이라고 그러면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전혀 안 좋죠. 그러나 예수님은 늘 아주 열려진 마음, 간음한 여인도 받아들입니다. 간음한 여인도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예. 그만큼 우리 예수님은 열린 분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좁은 마음을 버려라. 좁은 마음을 어떻게 하라?
버리라.
버려라. 좁은 마음을 버려라. 한번 읽어봐요. 시작.
좁은 마음을 버려라.
좁은 마음을 버려라. 우리 고린도서 6장 12절 한번 봅시다. 12절. 고린도서 6장 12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강원도 특산물 중에 보면은 밴댕이라고 있습니다. 밴댕이. 뭐라고요? 밴댕이. 밴댕이는 이 전어만한 요 조그마한 이런 물고기인데, 이 파닥파닥거리다가 그물에 탁 걸리면은 바로 죽어버린대. 예. 그물에 탁 걸리는 순간에 성미가 급해가지고 바로 그냥 죽어버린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속이 좁고 성미가 급하고 이해심이 없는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래요?
밴댕이.
밴댕이 소갈딱지라고 그러죠. 다리 밴댕이 소갈딱지, 밴댕이 소갈머리.
밴댕이 소가지.
어? 그러니까 이 밴댕이 소갈딱지라는 말은 속이 좁은 사람을 말해요. 속이 좁아서 막 파닥파닥 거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속이 좁은 사람, 이 남들을 수용을 못하지. 밴댕이 콧구멍 같은 사람. 시작.
밴댕이 콧구멍 같은 사람.
밴댕이도 좁은데 콧구멍 얼마나 좁겠어요? 예? 그러니까 속이 좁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사람의 마음은 굉장히 넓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넓은데 그 중에서 가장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누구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왜 그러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늘을 수용한 사람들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늘을 수용한 사람들.
하늘을 수용한 사람.
뭘 수용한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늘을 수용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땅을 수용하기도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말은 하늘을 믿는다 이 말이잖아요. 천국을 믿는다 이 말이잖아요. 성경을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 할렐루야.
아멘.
속이 얼마나 넓은지 몰라요. 그래서 기독교를 가르쳤었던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는 수용성의 종교다. 수용성의 종교. 무슨 종교?
수용성.
수용성. 수용성이라는 게 뭐예요? 받아들인다 이 말. 그러니까 하늘을 받아들인 그런 수용, 하늘을 수용한다 이 말이죠. 그만큼 넓은 마음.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좁은 마음을 버려야 돼요. 따라해 좁은 마음을 버려라.
좁은 마음을 버려라.
그래서 마음을 넓히려고 그러면은 무슨 마음을 버려야 돼요?
좁은
좁은 마음을 버려라. 우리가 혈관도 그렇잖아요. 혈관이 좁아지면은 이게 잘못돼가지고 온갖 질병이 다 생깁니다. 뭐 고혈압이 오고 고지혈이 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많은 증상들을 만나게 되는데 좁아지니까 질병이 생기는 거죠. 이 사람이라는 것은 혈관도 좁아지면 안 돼요. 예? 혈관이 넓어야 돼요. 혈관도 넓고 마음도 넓고, 다른 혈관도 넓고 마음도 넓고.
혈관도 넓고 마음도 넓고.
그래야 사람이 속이 좁아지가 혼자서 막 온갖 아집, 고집, 또 이런 게 나중에는 질병으로 변합니다. 어? 속이 넓어야 돼요. 속이 넓어가지고 하늘을 수용하고 하나님을 수용하고 세상을 수용하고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예수님 당시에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 서기관이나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은 유대인들만 구원받는다. 에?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인정을 안 해요. 다른 사람들은 인정을 안 하고 오직 유대인들만 구원받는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좀 넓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예. 넓은 마음, 다른 넓은 마음, 좁은 마음을 버려라.
넓은 마음.
화란이라면은 그 네덜란드라는 곳인데, 이 화란에 코리텐 붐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여자인데 코리텐 붐, 다리 코리텐 붐.
우리 텐
우리가 목사님들은 설교 들으면은 이분 이름을 한 번씩 들을 수가 있어요. 코리 텐 붐.
이분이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유대인들을 이래 집에 좀 숨겨줬어요. 자기 집에. 그러다가 독일에 잡혔습니다. 독일에 잡혔는데 이 독일 놈들이요, 이 코리 텐 붐 여사 온 가족을 신문해가지고 전부 다 죽여버렸어요. 네덜란드 사람인데, 유대인도 아니에요. 하여튼 이 코리 텐 붐 여사를 유대인들을 숨겨줬다고 가족을 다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코리 텐 붐 여사도 그 남자 그 죄수들 앞에서, 남자 그 교도관들 앞에서 막 빨가벗기 가지고 온갖 희롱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서 이 코리 텐 붐 여사는 살아났어요. 살아났어요. 그리고 원래 교회 다니던 사람인데 부흥사가 됐습니다. 부흥사가 돼가지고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설교도 하고 부흥회도 인도하고 이랬는데, 그런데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내가 독일에 가서 복음 전가하라는 말씀을 하지 마세요. 어디에 가서?
독일에.
독일은 자기 가족을 다 죽인 곳이잖아요. 그리고 자기도 막 빨아벗겨놓고 그 남자들 앞에서 엄청나게 희롱을 했던 그런 곳이 바로 독일입니다. 그래서 독일에는 들어가지 않도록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래 부흥회를 다녔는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러는 거예요. 너는 독일에 가서 복음을 전해라. 어디에 가서?
독일에.
독일에 가서. 여러분, 그 유럽이라는 곳은 이거 막 나라의 국경 같은 게 별로 없어요. 그냥 뭐 독일에서 프랑스로 뭐 이거 막 다니는 게 아주 자유스러웠어요. 부흥회를 해도 그냥 뭐 네 나라 내 나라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하도 하나님께서 기도하는데 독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러니까 하는 수 없이 독일에 갔습니다. 근데 하루는 부흥회를 마치고, 그리고 부흥회를 마치고 강남에서 내려와서 성도들하고 인사를 하는데, 성도들 인사하는데 악수를 하는데 보니까 웬 남자가 손을 내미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남자 얼굴을 보니까 누군가 하니까 자기 가족을 다 죽인 남자예요. 그리고 자기를 빨가벗겨 가지고 그 독일 교도관들 앞에서 희롱하고 조롱하던 바로 그 남자입니다. 근데 그분하고 지금 악수할 차례인데 잠시 보는 순간에 갑자기 얼어버리죠. 하나님, 내가 저 사람만큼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어? 간절하게 하나님, 내가 저 사람만큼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코리 텐 붐 여사한테 그러더랍니다. 나는 나를 죽인 원수도 용서했다. 예? 그러면서 손을 잡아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남자의 손을 잡았어요. 그리고 그곳이 바로 눈물바다가 됐다는 거죠. 예. 이 코리 텐 붐 여사라고요. 아주 그 목사님들 설교에 보면은 자주 등장하는 그런 분 중에 한 분인데, 이 자기가 독일에서 받은 그 고난과 또 어려움 때문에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웠는데 그분과 악수를 하고 이 좁은 마음을 버리고 그분을 악수하고 원수를 받아들이는 순간 이 붐 여사의 마음이 그냥 확 넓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좁은 마음을 버려야 돼요. 따라서 좁은 마음을 버려라.
좁은 마음을 버리라.
좁은 마음을 버려야 넓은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좁은 마음, 넓은 마음이 같이 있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 목사님들 세계도 보면은 마음이 이렇게 넓은 목사님들이 있어요. 저도 상당히 마음이 넓은 사람입니다. 그래 보입니까? 그래 안 보입니까?
보입니다.
그래 보입니까? 근데 어떤 분들은 뭐 아주 좀 이래 속이 좁은 분들이 있어요. 뭐 얘기를 해보면 알죠. 우리 친구들이 6명 있는데 다 보면 좀 마음이 넓은 사람들이에요. 좀 마음을 넓혀야 돼요. 좁은 마음을 버려야 넓은 마음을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좁은 마음을 버리고 마음을 넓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보답하는 마음을 가져라. 세 번째는 무슨 마음? 보답하는 마음을 가져라. 마음을 가져라. 한번 읽어보세요. 보답하는 마음을 가져라. 보답하는 마음을 가져라. 우리 13절 봅시다. 13절. 이거 12절 이거 설명을 안 했네. 12절 다시 한번 보세요. 시작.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바울의 마음이 좁아진 것이 아니에요. 바울의 마음이 좁아서 너희를 받아주지 못한 게 아니라 누구의 마음이 좁아졌다? 고린도 교회 너희의 심장이 좁아진 것이다. 그래 너희의 심장이 좁아졌으니까 어떻게 하란 말이죠? 좁아진 심장을 버리고 무슨 마음을 가져라? 마음을 넓히라. 넓은 마음을 가져라. 그런 말씀이죠. 자, 그 다음에 13절요. 13절 시작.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누가 개척했다고?
바울.
바울 사도가 개척했습니다. 예, 바울 사도가 개척했으니까 사실은 바울의 자녀와도 같은 교회죠. 다시 바울의 자녀. 그러니까 바울은요, 아비의 마음을 가지고서 항상 고린도 교회를 대하는 거예요.
바울의 자녀.
자기가 개척했으니까 아비의 심정을 가지고서 이 고린도 교회를 보고 막 편지를 쓰고 눈물로 편지를 쓰고 또 고린도 전서를 쓰고 이런 엄청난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만약에 아비라면은 고린도 교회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렇죠.
보답하는 마음을 가져야죠. 따라서 보답하는 마음.
보답하는 마음.
그 우상의 동네에 교회를 세우신 바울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잖아요. 고린도라는 곳은 이 비너스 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가 아주 만연했던 그런 곳이 바로 고린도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고린도에다가 교회를 세워줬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보답하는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넓히라. 우리가 보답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마음이 넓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저분에게 감사하다 싶으면 그분을 내가 받아들일 수가 있잖아요. 내가 교회 앞에 감사하다 그러면은 교회를 받아들일 수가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 그러면은 하나님을 받아들일 그럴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빙점이라는 그 소설을 쓴 미우라 아야코라는 일본의 유명한 그런 소설가가 있는데, 이분이 수필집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은혜에 익숙한 것은 무서운 것이다. 따라서 은혜에 익숙한 것은 무서운 것이다.
은혜에 익숙한 것은 무서운
어디에 익숙하면은?
은혜.
은혜에 익숙하면 하나님 아무쪼록 은혜에 익숙하게 되지 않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미우라 아야코가 이 양반이요, 온몸에 병이 백혈병도 있고, 그래도 빙점을 쓴 하여튼 일본에서 완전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이분이 썼다 하면은 막 책이 막 불티나듯이 팔려나갔죠. 기독교인이고요. 미우라 아야코. 그런데 이분이 병원 생활을 오래 하는데, 하루는요, 자기 친구가 병원에 왔는데 선물을 안 가지고 왔더래요. 뭘 안 가지고 와?
선물을.
선물을 안 가지고. 아니, 하다못해 캔이라도 한 통 들고 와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가지고 털레털레 빈손 들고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미우라 아야코가 억수로 섭섭하더랍니다. 그래가지고 혼자서 설마 나가면서 돈 봉투라도 주고 가겠지, 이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세상에 나가면서 그냥 나가버리더래요. 그러니까요, 마음이 섭섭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깜짝 놀랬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럴 사람이 아니거든요. 다리 그럴 사람이 아니다. <laughs> 미우라 아야코가 베스트셀러 작가인데 돈도 엄청 많은 사람이에요. 예? 그런데 이 친구가 왔다가 선물 안 들고 왔다고, 봉투 하나 안 줬다고 마음이 섭섭한 걸 보고 소스라치게 놀랬답니다. 아니, 내가 왜 이러지? 예? 은혜에 너무 익숙해져 있다 이 말이죠. 어? 은혜에 너무 익숙하니까 감사를 모르는 거예요. 와 준 것만 해도 감사하죠. 할렐루야. 병원 심방하면요, 사실은 병원에 있으면 혼자 외롭습니다. 대화 나눌 사람도 없고 하루 종일 누워가지고, 제가요, 저는 사실 병원에 딱 하루 입원해 봤는데 와, 그날 밤에 막 돌아가시는 줄 알았어요. 병원에 통 입원을 안 하다가 한 번 딱 입원을 한다고 병원에 갔는데, 그래가지고 그날 아침에 막 바로 퇴원해 버렸잖아요. 예? 그런데 병원에 찾아왔는데 선물 안 가져왔다고 마음이 섭섭하더라 이 말. 그러니까 이 미우라 아야코가요, 너무 놀라요. 어? 자기가 얻어먹기를 좋아하는 자로 변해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술에는 익숙해져야 되지만은 은혜는 익숙해져서는 안 돼요. 예? 은혜는요, 받았으면 바로 보답을 해야 됩니다. 따라해, 받았으면 보답하자.
받았으면 보답하자.
받았으면 뭐하자?
보답하자.
보답해야 돼. 은혜라는 것은 받았으면 보답해야 되는데, 아이 은혜를 자꾸 받으면서 보답할 줄 모르고 그게 익숙해져 버리면 뭐 당연하게, 아니 병원에 문상 오는 사람, 방문 오는 사람이 먹을 거 하나 안 싸들고 와, 돈 봉투 하나 안 가져와, 여기에 익숙해져 버리면은 아주 사람이 쫌생이가 돼버리고 말잖아요. 그래서 기술은 익숙할수록 좋아요. 에? 우리 저 김태성 집사님이 골프를 칩니다만은 골프 이거요. 에? 이거 우리가 보면 별거 아니죠. 그래가지고 돌 한번 해볼래요? 앞에 나와서. 에? 이거 하나 가지고 얼마나 연습을 해요?
그쵸. 피나는
피가 봐요. 피가 나요. 제가 사실은 옛날에 그 진해국에 있을 때에 배상섭 장로라고 그분이 골프 연습하라고 혼자 연습하는 그 요만한 걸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몇 번 이렇게 해봤어요. 아, 막 여가 땡겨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그러더라고요. 안 쓰던 근육을 쓰니까. 이거는 이래가지고 이래 싹 돌리잖아요. 이 자세 하나 잡는데 어떤 사람들은 3년, 10년이 가도 안 된다. 그러니까 기술은 익숙해져야 돼. 따라서 기술은 익숙해져야 된다.
기술은 익숙해.
그러나 은혜는 보답을 해야 돼. 따라서 은혜는 보답하라.
은혜는 보답하라.
은혜에 익숙해지는 것은 아주 무서운 것이죠. 여러분, 요셉이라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가지고 애굽에 뭐가 되었습니까? 국무총리가 되었어요. 네? 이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를 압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아니까 나중에 그 형님들이 뭐하러 왔죠? 음식 사러 왔어요. 그 당시에 이 아시아 지역에 막 기근이 와가지고 먹을 것이 다 떨어져. 몇 년 기근이 왔죠? 7년 기근이 왔으니까 풍년 때 쌓아놓았던 그 요셉한테 안 오면 먹을 게 없는. 그래가지고 찾아왔는데 이 요셉이 하는 말이 한번 봅시다. 창세기 45장. 창세기 45장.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고 은혜에 보답하는 사람이죠. 45장 7절 8절 봅시다. 7절 8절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형님들이 자기를 팔았잖아요. 그러나 사실은 알고 보면 이 형님들이 원수거든요. 원수. 자기를 팔아먹은 사람들이. 그런데 그 형님들을 용서하고 오히려 이렇게 된 것이 누구의 은혜라고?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면서 형님들을 안아주고 품어주는 그런 요셉의 아주 넓은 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넓은 마음을 가지려고 그러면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따라서 보답하는 마음.
마음.
보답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넓은 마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보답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보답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넓히라. 마음을 넓히기 위해서는 첫째로 어떻게 된다고? 열린 마음을 가져라.
열린 마음
두 번째는 좁은 마음을 버려라.
좁은 버려라.
세 번째는 보답하는 마음을 가져라.
보답하는 마음을 가져라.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넓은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모셔드렸으니까 세상에 우리보다 못나고 부족하고 약한 사람들도 많아요. 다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가슴으로 안아주고 사랑으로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속 좁은 마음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만 하나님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넓혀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바울처럼 디모데처럼 넓은 마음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를 수용하고 세상을 수용하고 부족하고 못난 죄인들을 우리 가슴으로 수용해서 저들을 하나님 나라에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물안이 실로 우리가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할 것들도 너무나 많습니다만 우리의 마음을 넓히게 하여 주옵소서.
예.
우리가 마음을 넓히기 위해서 열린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우리의 좁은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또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한 마음으로 마음을 넓혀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 장막들을 넓히라고 주님 말씀하셨으니 우리 교회가 또한 넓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넓어질 때에 교회도 넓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에 많은 불쌍한 영혼들, 불의한 영혼들 주님 앞으로 인도해서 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또한 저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심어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이 장막터가 점점 넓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나라를 온 땅에 펼쳐나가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다.